오, 또 침착한 거 봐.
안녕하세요. 트롯 전국체전에 나온 오유진 양이 핫 이슈이네요. 트로트를 좋아하는 12살 소녀가 당당하게 색소폰을 들고 참가한 모습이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정동원 군과 비슷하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두 가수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판박이처럼 닮은지 놀랍네요. 색소폰을 독학으로 배운 지 1년밖에 안 되었다는 오유진 양. 색소폰을 유튜브를 보면서 독학하여 1년밖에 안 되었다는 정동원 군. 재능의 천재적인 면이 둘 다 비슷합니다. 트로트는 언제부터 좋아했어요? 라고 묻는 MC 윤도현의 질문에 오유진 양은 어느 날 할머니 따라 노래교실 하셔가지고 경상도 사투리로 말하는 모습이 참으로 정겹고 귀엽네요. 할머니를 따라서 노래교실 가서 트로트를 듣다 보니 따라하게 되고 좋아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학으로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정동원 군도 12살 때부터 색소폰을 독학으로 배우고 할아버지가 트로트를 좋아하셔서 부르니 동원 군이 자연스럽게 노래를 알게 되고 잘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재능을 할아버지께서 동원 군의 재능을 알아보시고 공연하러 다닌 건데요. 그 모습이 오디션에 출연한 것과 비슷하네요. 유아인을 닮은 오유진 양은 밝은 모습으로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녹이고 그 모습에 예뻐하는 심사위원들과 참가한 선수들도 함께 사랑의 현장이 되었답니다. 정동원 군도 지금까지도 사랑스럽고 귀여운 모습에 모든 팬들이 무척 좋아하지요. 그 모습도 닮은 듯합니다. 색소폰을 1년밖에 안 배웠는데 무대에서 할 정도가 되는 거예요? 라고 윤도현 MC가 물어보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대답하는 오유진 양에게 같이 참가한 동료나 심사위원들이 깜짝 놀라며 든든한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오유진 양은 김용임의 오늘이 젊은 날을 열창하고 현란한 색소폰을 불었습니다. 정동원 군도 청아하며 구슬픈 음색으로 모든 팬들의 심금을 울리지요. 오유진 양의 구성지며 청아하면서 구수한 소리는 두 천재 소녀와 천재 소년입니다. 미스트롯 진인 송가인님이 오유진 양의 무대를 보고 대박이라 하고, 진성님은 정동원 군의 보리고개를 들으면서 눈물을 지었지요. 오유진의 현란한 색소폰 소리와 정동원 군의 아름답고 웅장한 색소폰 소리는 두 천재들의 멋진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오유진 양도 8도 올스타를 받고 본선 진출, 정동원 군도 유소년부 최초 올하트를 받아서 본선 진출을 했었습니다. 이 두 천재 소녀와 천재 소년의 닮은 꼴이 정말 멋지네요. 앞으로 이 두 천재들의 무궁무진한 활동이 기대됩니다. 우리들도 많은 사랑으로 지켜볼까요? 오늘 두 트로트 천재를 비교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즐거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